오늘 도지호로 쭈꾸미 낚시를 다녀왔는데요. 아침 열 시까지 폭풍주의보 때문에 출항을 못하고 열 시부터 쭈꾸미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. 찌용님이 백팔십이 마리, 초당이 백육십사 마리를 잡았습니다. 그래도 낚시 시간은 짧았지만 그래도 선방하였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폭풍주의보가 해제가 안 돼서 아직 못 나오고 있습니다. 언제 해제, 해제되지?
나는 요걸로 요걸로 시작합니다. 야심차게 준비한 나의 핑크 낚싯대.
자, 물 틀게요. 어, 여기저기 나오네.
물의 첫수. 이 속도는 안 되는데.
어, 왔어.
으, 차가! 자.
쌍거리 이거 봐, 이거.
어.
쌍거리.
짱구리 잘하는데?
쌍거리.
나 오늘 오빠 못 이기겠는데?
에이. 가보자.
아, 아, 씨.
여기다, 여기다.
너무 찌끄매잖아.
그래서, 으.
으.
어, 꽃게다.
심란하구만.
맞아요. 그, 이, 방생 사이즈예요.
이거 어떻게 빼요? 어, 어떻게 빼, 이거?
그냥 튕겨, 그냥.
꽃게 구 점 사 센티미터 이하 포획하시면은 아, 수산, 수산법에 따라서 이 년 이하 징역에 벌금 이천만 원이에요.
나 이거 못 빼. 아, 됐다. 경찰서 갈 판이었네.
비싼 낚시 하지 마시고 꽃게 사드세요.
아이고, 아이고. 오, 쌍거리. 으악! 물 다 맞았어. 쭈꾸미를 뜯어야.
두 마리?
세상에 쭈꾸미를 뜯어. 딱 그 라인이구만. 좀 앞에 라인, 오빠. 좀 앞으로. 으휴.
응, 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 튀겨.
살려줘?
지용님 사진 하나만 찍어요. 갑오징어.
어, 선장님한테 간다.
에이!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선장님 조준.
하나, 둘, 셋. 아니, 온몸이야.
응? <laughs>
더블?
더블? 어, 더블? 나는? 나는 하나예요, 두 개예요? 난 하나인데. 역시 가벼워야 잘 느끼나 본데.
아니, 뭐냐. 갑오징어나. 세 마리, 두 마리.
우와, 세 마리인데?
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 세 마리. 이거 봐. 세 마리, 세 마리.
우와.
왜?
어, 두 마리다.
두 마리 아니야. 두 마리. 두 마리가.
아닌 것 같은데? 우와, 나 이걸 지금 느꼈어, 오빠.
대박.
<laughs> 오, 나 이걸 느꼈어. 내가 간식 준비 잘 해놓으라 그랬어. 음. 원 플러스 원?
어.
맞네, 원 플러스 원. 잡았느니?
어, 연타, 동시에.
뭐 왜 빨리 올리냐? 난 왜 이렇게 느리냐?
야, 빨리 못 말려,
오, 뭐야. 나 방금 쭈꾸미를 뜯어왔어, 오빠. 쭈꾸미를 뜯었어.
이거 뜯었다고?
어, 완전 뜯었어. 숯불 자꾸 땡겼어.
오케이.
응?
이거, 이거 크다.
내가 너?
오, 이건 사야겠다. 에이.
작은데?
에.
잘 가. 안녕. 어.
날라갔어.
저번 눈이.
어이구, 사이즈 봐. 아, 나 사이즈 그, 에이, 되겠는데? 십이? 줘봐. 잘하고 있어.
가비 같아. 아니네. 큰데? 아, 내가 드랙을 자꾸 잡네. 스풀을 잡아.
다 올리는 거야.
어, 그런 것 같아.
오, 짱꼬리.
챔질을 현찮게 하면 안 물어.
오, 완전.
욕망의 냄새 덩어리 발라줘. 시간이 없어. 네 시야.
어?
네 시야.
그냥,
네 시. 이 피딩 끝나면 끝날걸. 그래서 그만 돌려. 예쁜데?
에이,
오서방점이 생겼는데, 오서방점.
어디?